네, 보면은 일 번 잘 골랐고. 자, 밑에 박스 보면은 while the controllable conscious mind, controllable 뭐니? 그치. 어, 통제할 수 있는 conscious, conscious. 어, conscious는 의식적인, 의식적인. Subconscious 하면 무의식적인 이렇게 돼. 통제할 수 있는 의식적인 마인드, 생각이 deals with, 다룬다. 생각과 emotion, 감정을. While 반면에 또는 동안에, 반면에 the fast acting subconscious mind, 빠르게 acting, 작용하는 무의식적인 생각은 stores, 뭐야? 저장한다. 너의 responses, 반응을. Forming real fear, form이 동사로 형성하다니까 형성을 하면서 진짜 두려움을 형성하면서 너의 반응을 어, store, 저장한다. 이렇게 되겠죠? 일 번 잘 골랐고요. 예, 내용 한번 보자. The mind, 생각이라는 것은 has, 가지고 있습니다. 부분들을 that are known, 알려져 있는 as, 무엇으로서? 의식적 그리고 무의식적인 생각이라고. 무의식적인 마인드는 is very fast, 매우 빨라. 뭐가? Act, 작동하는 것이. 그리고 doesn't deal with, 다루지 않아요. 무엇을? 감정을. 어, 무의식적인 생각이. 그것은 다룹니다. 기억들을 너의 반응에 to life, 일생에. 그리고 life, 일생과 너의 기억과 recognition, 뭐니? 어, 인식, 인지나 인식에 대한 너의 기억들을 다루는 게 보다 subconscious mind, 무의식적인 생각이죠. 그러나 역접하고 the conscious mind, 의식적인 생각은 the only one, 유일한 것이야. That you have more control over. 네가 더 많은 통제를 가지는, 더 통제할 수 있는. 그러니까 무의식은 통제가 잘 안 되지. 무의식적으로 반응 일어나는 거니까. 의식적인 생각은 통제 가능하죠. 너는 생각을 해. You can choose, 고를 수 있습니다. Whether to carry on a thought. Whether는 뭐인지 아닌지. Carry on a thought. 생각을 이제 계속할지 그렇지 않을지. 또는, 또는 to add emotion. 그것에 감정을 더할지. 어떤 생각에 이어서 그것에 감정을 부여할지. And this is the part. 이것이 부분입니다. 너의 생각에. That lets you down frequently. 자, let down 뭘까? Let down. Let down. 어, let you down.
안 되지.
그렇지. 너를 내려가게 한다니까 너를 우울하게 하는 거야. 너를 지치게 힘들게 하는 거야. 감정이 들어가면 뭐 좋은 감정은 상관없지만 안 좋은 뭐 감정이면은 우울해지고 지치고 처지고 할 수 있겠죠. Frequently. 자주. 왜냐하면 fueled by emotions. 감정에 의해서, 그렇죠. 연료를 받아서 감정이 들어가니까, 감정이 들어가니까 you make the wrong decision.
너는 만들어 decision, 그쵸. 잘못된 선, 선택을 내린다. Time and time again. 어, 반복해서. When your judgment, 너의 판단이 is clouded, cloud.
가려
그치. 또는 분, 어, 붐비게 되는 거야. 가려지는 거야. By emotion. 감정으로 가려지게 되면은 this put in biases. 자, bias가 뭐죠? Biases 하면은 편견, 편향 그런 거죠. 편견을 입는다. 편견을 가지게 되는 거죠. And all kinds of other negative. 모든 종류의 부정적인 것들. That hold you back. 너를 뒤로 hold. 끌어당기는, 네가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Scared of spider. 거미가 두렵냐? Scared of dark. 어둠이 무섭냐? There are reasons. 이유들이 있습니다. For all of these fears. 이런 두려움에. 하지만 they originate. Originate 뭐니?
originate 약간 기원 현
어. 그렇지. Originate in은 무엇에서 기대하다, 유인하, 여기서 가져가. 무엇에서 유래하다라는 뜻이야. 의식적인 생각에서, 의식적인 생각에서 파생이 된 거죠, 두려움은. They only became real fear. 그런데 그것들은 단지 진짜 두려움이 돼. 뭐 할 때? The conscious mind record reaction. 무의식적인 생각이 record가 동사로 기록하다. 너의 반응을 기록할 때.
만
그래서 다시 한번 아래 박 정리하면은 통제 가능한 의식적인 생각은 생각과 감정, 감정 다룬다 했지, 감정. 무의식적인 거는 감정을 부여할 그런 시간도 없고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니까. 반면에 빠르게 작용하는 무의식적인 생각은 저장한다. 너의 반응을. 그래서 그 반응이 저장이 되면서 뭐야? 진정한 두려움을 형성하게 된다. 답은 일 번 골라주면 되고요. 다음 십팔 번 답.
이
십팔 번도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번
Abstract, accept, 어디, 어디?
저번에
사, 오 번에 아, 추상적인. Abstract는 추상적인 이렇게. 추상적.
루스
Inclusive는 자, include가 뭐니?
루스 포함한
그렇지, 포함하다. 요거의 형용사 형태거든. 포괄적인, 포괄적인 이렇게. 포괄적. 그러면 exclusive는 뭘까?
단정 단일 일부 일부
어. 어. 포괄의 반대는 뭐야? 배제, 제외시키는 거야. 어, 배타적인. 그러니까 포괄이라는 거는 다른 것도 껴주는 건데 안 되니까 배타적인 이렇게, 그렇죠? 배타적인. 또는 뭐 독점적인 이렇게.
The needs. Needs가 필요나 요구, 욕구라는 뜻이 있죠. 사람들의 필요. Disability 뭐야? 장애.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필요가 have often been overlooked. 자주 간과되어지고 있다. In digital project. 디지털 프로젝트에서 콤마 which 근데 그것이 could be changed. Could는 이제 can의 과거로도 쓰이지만 가능성이나 추측의 의미로 쓰일 수가 있어. 뭐 할 수도 있다. Could be changed. 바뀔 수도 있다. By adopting. Adopt가 뭐야? 채택함으로써. Inclusive design. Inclusive는 포괄적인, 포괄적인 디자인을 채택함으로써 이게 바뀔 수 있다. 그러니까 장애를 가진, 어, 그치. 사람들의 필요가 디지털 프로젝트에서는 많이 간과되어지고 있는데, 만약에 포괄적인 디자인을 좀 선택한다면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이렇게 간과되지 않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일 번 네, 되겠죠. 빠르게 한번 볼게요. Over the last several decades, 지난 여러 세기 동안, 뭐 수십 년 동안, decade가 대략 십여 년이니까. 학자들은 have developed, 개발했습니다. Standard, 기준이죠. 뭐에 대해서? 어떻게 가장 잘 만들지, 조직할지, 제시할지, 보존할지 디지털 정보를 미래 세대를 보여. What has remained neglected. Neglect도 이제 무시하다니까, 그렇죠. Overlooked 비슷한 뜻을 쓰였고. 근데 간과되어진 것은 for the most part, 대부분의 간과되어진 것은 그러나 뭐냐, the need, 필요야. 사람들의 장애를 가진. 결과적으로 many of the otherwise most valuable digital resources otherwise, 뭐 그렇지 않으면 가장 가치, 아, 가치 있는 디지털 자료들의 많은 것들이 are useless, 쓸모가 없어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Deaf, 뭐 청각장애인이지. Are hard of hearing, 청각을 이제 잘 못 듣는 사람들에게. 뭐뿐만 아니라 who are blind, 시각장애인, have low vision, vision이 시력이라는 뜻이거든. 매우 낮은 시력. 그러니까 앞을 아예 못, 못 보는 건 아닌데 시력이 아주 나쁜 사람에게는 자료를 읽을 수가 없는 거야. 볼 수 없는 거야. Or have difficulty, have difficulty 동사인지 못한데 어려움을 겪다. Distinguish 뭐니? 그치. 특정한 색깔, 색맹, 색맹 같은 경우에도. While professional, 전문가들이죠. Working in educational technology, commercial web design. 음. 음. Commercial은 상업, 상업이야. 상업을. 상업 웹 디자인에서 일하는 전문가들은 만들었어. Significant. 어, 또는 뭐 상당한 돼.